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계맨입니다. 자, 오늘은 CNC 선반에서 PF탭, PF 2분의 1 14선짜리 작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보시면은 우선 소재는 S45C고요. 우리가 아니면 기계맨이 이 스트레이트 플루트 탭을 왜 쓰는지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우선 탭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spiral과 포인트 탭이 있죠. 스파이럴 탭은 칩이 이 뒤쪽으로 올라오게 되고, 포인트는 칩을 앞으로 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주로 사용하는 이 스트레이트 플루트는 칩을 잘게 부셔줘서 앞과 뒤로 나오게 되는데요. 칩을 잘게 부셔줘서 칩이 나사산을 씹어먹지 않도록, 그러니까 나사산이 망가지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대신 단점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스트레이트 플루트다 보니까 탭 자체에 부하가 많이 간다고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스트레이트 플루트는 PT나 PF 등 이렇게 조금 규모가 있고 두꺼운 탭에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를 하자면은 지금 스트레이트 플루트 이것만 보고 이제 핸드 탭을 왜 기계에서 쓰냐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스트레이트 플루트만 있다고 해서 핸드 탭이 아니고요. 이제 플루트에서는 아까 얘기했듯이 spiral, 포인트, 그 다음에 스트레이트가 있는데 핸드 탭은 이 중에서 스트레이트 플루트를 적용하고 그 다음에 이 앞에 chamfer 구간도 뭐 몇 chamfer를 사용할 거냐, 몇 P를 사용할 거냐에 따라서 그거를 여러 가지를 조합을 해서 핸드 탭이 되는 거지, 이 스트레이트 플루트만 썼다고 해서 핸드 탭이 되는 건 아닙니다. 이 점 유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탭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실제로 가공 영상 보시고 칩이 어느 정도 부셔져서 나오는지 확인해 보실게요. 자, 이렇게 가공이 끝났는데요. 한번 이쪽을 봐보실게요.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칩이 확실히 이렇게 잘게 부셔져서 나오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PT나 PF, 아까 얘기했듯이 조금 큰 파이들은 이렇게 스트레이트 플루트 탭을 사용을 해요. 이렇게 잘게 부숴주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나사산이 안 망가지고 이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칩 배출도 잘 되고요.
그리고 특히나 생각보다 부하를 기계 부하는 덜 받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거는 제 뇌피셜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고 부하가 어떤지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찍겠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더 알고 싶은 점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